네, 시편 구십이 편의 부제는 안식일의 찬송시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어, 시편 백오십 편 중에서 안식일의 찬송시는 이 시편 구십이 편이 유일합니다. 어, 그래서 단 하나밖에 없는 안식일에 대한 찬송시고요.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 안식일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이것이 뭐 안식일이다, 안식일이 뭐 좋다, 안식일에는 뭐 기쁘다, 뭐 어떤 안식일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부제가 있지 않았다면 이것이 안식일의 찬송시라는 것을 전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이 내용에는 안식일에 대한 게 없는데 이 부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안식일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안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 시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안식의 그 삶이 어떤 이유로 우리에게 주어졌는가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라 하는 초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향하여서 지존자여 이렇게 얘기하죠. 지난주 구십일 편에서도 하나님을 지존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지존자는 지극히 존귀하신 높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높은 분은 없다. 그러니 가장 높으신 그 지존하신 하나님 앞에 너희가 어떻게 하느냐? 모든 악기들을 동원하여서 여호와께 감사해라. 이것을 지금 초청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해라. 그리고 두 번째, 주의 이름을 찬양해라. 우리가 찬양하는 것, 어, 이것이 주님의 일하시, 이름이라는 것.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찬양하게 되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 세 번째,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우리가 눈을 떠서 아침을 맞을 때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습니다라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시고 이 땅 가운데 행하신 일이 좋으심에 대해서 우리가 선포하며 찬송하도록 그렇게 초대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행하셨길래 우리가 이렇게 찬양하고 감사하며 아침과 밤마다 주님의 일하심과 성실하심을 좋다 그리고 알린다 이렇게 하느냐. 사 절에서 주님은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다 그래요. 이제 그럼 여러 요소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각자의 삶 속에서 다양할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로 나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뭐냐 봤더니 주님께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나를 기쁘게 하시고 계세요.
하나님 행하신 일로 내 안에 기쁨이 샘솟게 하십니다. 그래서 주 앞에 예배하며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요즘에 기뻐할 일이 없으십니까? 음, 예배하러 오십시오. 어, 교회에는 못 오시더라도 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배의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배의 자리에서 정말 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아유, 무슨 예배할 마음이 생겨야지 예배하지, 기쁜 마음이 그래도 있어야 찬양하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이게 반대 현상이 나타납니다. 찬양할 힘이 없고 기뻐할 조건도 없고 감사할 내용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감사할 이유가 생기고 찬송할 힘이 나며 주님께서 부으시는 기쁨이 있어요. 이거는 사람이 어떤 논리적으로 설득하거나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하나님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인간이 고안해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인간이 이 분위기를 만들어내서 줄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아닌 겁니다. 우리끼리 막 서로 막 웃으면서 눈 보면서 하면 그것도 기뻐요. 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요, 손자 손녀만 봐도 그냥 기쁨이 나요. 그냥 웃어요. 사고 쳐도 부모님들은 죽겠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는 좋대요. 어, 근데 이런 기쁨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 가운데 기쁨이지만 예배할 때는 그거와 차원이 다른 진짜 기쁨이 있어요. 이건 사람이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손자 손녀가 베풀 수 있는 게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기쁨이 있어요. 주님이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나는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이건 억지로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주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니까 이 속 깊은 데서부터 주님을 향하여 소리 높여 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 말씀이요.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시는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 하나님의 생각이 얼마나 깊으신지 다 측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크기를 다 잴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과는 대조적으로 육 절에서 어리석은 자, 무지한 자가 등장해요. 하나님은 너무 크시고 생각이 매우 깊으신데 어리석은 자, 무지한 자는 알지도 못하며 깨닫지도 못합니다.
눈과 귀가 가려져 있어요. 당장 앞일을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깊이 생각한다 해도 우리는 무지하며 깨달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러나 매우 기쁘시죠. 근데 우리들이 자신의 이 지식을 가지고 자신의 깨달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을 논하려고 하니 이게 얼마나 어리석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죠. <laughs> 아무리 내가 생각해도 주님이 이렇게 하실 수 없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이에요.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어리석은 지혜로 하나님께서 깊이 통치하시는 우리, 우리가 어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냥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우리의 고백인 거죠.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정말 차이가 나는 거예요. 더군다나 칠 절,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악한 일 하면서 떵떵거리는 사람들 영원히 언젠가는 멸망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다릅니다. 주님은 팔 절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악인들은 언젠간 영원토록 멸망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지존하신 분인 거예요. 영원토록 가장 높으신 분인 거죠. 그래서 줄을 서려면 잘 서셔야 돼요. 악을 행하는 자들의 줄 섰다가는 영원히 함께 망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영원토록 지존하신 하나님 편에 딱 서 계시면요, 나중에 결론이 나와요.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그 원수들은 어떻게 되느냐? 구 절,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이다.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가장 어리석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자들은 모두가 다 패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십 절, 우리 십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아멘. 주의 원수들은 패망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승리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뿔을 높이 드시고 그리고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다. 우리에게 참 승리를 허락하셔서 나의 권세와 이름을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여호와께서는 영원토록 지존하신 분으로서 여호와께 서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뿔을 드시며 그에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사 원수가 패망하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그것이 십일 절이에요. 원수들은 행한 대로 보응을 받게 될 것이지만 주의 백성들은 결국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여라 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유들이었어요.
다 와서 악기들을 동원하여 주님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자. 우리가 주의 이름을 높이며 그의 인자하심을 너무 감사하며 좋다라고 선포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서자. 왜냐하면 주님의 생각은 깊으시고 크신데 주의 원수들은 패망할 것이며 주의 백성들은 그 뿔을 높이 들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결론의 말씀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예요. 결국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호자가 되셔서 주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들의 결론이 무엇이냐? 십이 절입니다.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로다. 번성하며 성장할 것이다. 왜냐하면 십삼 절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기 때문이다 이거죠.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번성하고 성장한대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가운데에 번성케 하시고 성장케 하시는데 십사 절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우리 육체적인 힘으로는 모든 에너지가 다 사라지는 늙음이 오겠지만 그러나 날마다 속사람은 강건하여 결실이 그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 안에서는요, 백발이 영광이 돼요. 정말 영광의 면류관이 되는 거죠. 세상에서는 노인이 쓸데없다 그래요. 주님은요, 한 번도 그런 말 하신 적이 없어요. 주님께서는 가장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도, 가장 늙은 자들을 통해서도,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가만히 병상에 누워있는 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실 수가 있어요. 주 안에 거하는 자들은 늙어도 결실하며 여전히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늙으면은 어, 진액도 말라버려야 되고, 그리고 모든 빛도 사라져서, 우리 그 가을 되면 항상 보잖아요. 뭐 예쁜 단풍도 있겠지만 겨울을 맞기 전에 모든 진액이 마르고 수분이 다 사라지고 메마른 낙엽이 되어서 이제 싹 떨어져서 가루가 돼버리는. 그런데 주 안에 있는 삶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주 안에 심겨진 종려나무, 주 안에 심겨진 백향목, 주 안에 심겨진 주의 백성들은 늙어도 결실하고 빛이 여전히 청청하고 진액은 풍성하고, 이것은 세상에서 줄 수 있는 선물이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죽음 앞에 섰을 때도요, 우리는 그냥 푹 자는 거예요. <laughs> 푹 자는 거예요. 죽음 앞에 섰을 때, 죽음이 나를 탁 이제 데려갈 때 우리들은 이제 푹 자는 거예요. 푹 주무시면요, 영원한 빛이 청청하게 빛나는 그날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주 안에 있는 자들은요, 진짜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그리고 빛이 청청해요. 항상 빛납니다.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마지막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비춰주면서 결론적으로 무엇이 선포되느냐? 이게 십오 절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읽었을 때 부재가 없었다면 안식일과 전혀 상관이 없죠. 안식일의 찬송시라는 것이 무색할 정도로 이게 왜 안식일에 대한 찬송인지 사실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제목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안식의 개념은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일곱째 날 안식하시죠. 그 안식의 날은 하나님께서 일을 마치시고 완성하시는 개념이에요. 하나님께서 완성하시고 마치시는 개념을 통하여서 너희가 안식일을 기억하여 어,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십계명에도 들어가고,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여 내시는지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기억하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라는 것이 신명기에서 십계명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두 가지를 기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을 높이며 찬송하는 것이 안식일을 기억하며 거룩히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날은 구별된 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면서 안식일에는 무엇, 무엇을 하는 날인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것이 시편 구십이 편이에요. 그게 뭐냐 하면 안식은 단지 쉬는 게 아니다. 이걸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바쁘게 삽니까? 그리고 우리에겐 쉼이 필요하죠. 그 쉼이 필요한 것을 꼭 주일에 그렇게 쉬시려고 그래요. <laughs> 다른 날에는 그렇게 열심히 바쁘게 살고 주일에는 뭔가 보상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그날 하루만큼은 내가 나의 시간을 갖기를 바라는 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일 때가 많습니다. 사실은 그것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짜 안식한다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날을 하나님을 기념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로 초대받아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시고 메마르지 않는 나무로, 빛이 청청한 나무로, 끊어지지 않는 결실하는 자로 그렇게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주님 앞에 서서 예배하기로 결정되는 날이 안식일에 대한 찬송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안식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그런데 안식일의 찬송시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감사해야 될 것을 초대하고 마지막에 결국은 십오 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하나님이 나의 바위와 반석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는 것, 이것이 안식일에 대한 찬송이라는 거죠. 굉장히 이 전혀 내용상으로는 안식일에 대한 그 개념은 없으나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밝혀주는 것이 시편 구십이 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쉽니까? 언제 쉬어요? 우리 요한계시록에서 봤어요. 이 땅에서 그렇게 자기가 쉬고 싶은 대로 쉬고 놀고 싶은 대로 놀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누리고 싶은 대로 누린 사람들은요, 밤낮 쉼이 없을 겁니다. 마지막 때. 마지막 때요. 밤낮 쉼이 없어요. 영원토록 힘들게 둘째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 성도들은요, 밤낮 쉼을 얻으리니 우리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며 더 이상 애통도 없고 사망도 없고 죄도 없고 우리가 고통하는 거나 괴로운 것이 없는 영원한 곳에서 쉬게 될 거예요. 지금은 일할 때예요. 너무 이런 팍팍한 시기에 죄송합니다. 지금은 일할 때예요. 낮에는 일할 때예요. 그러나 곧 쉬는 날이 옵니다. 너무 쉬는 날 좋아하시면 주님이 빨리 불러주실 수도 있어요. <laughs> 주님께서 우리가 일하게 하실 때는 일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진짜 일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인들에게 진짜 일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주의 이름을 선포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는 일인 거예요. 이것이 안식일을 통해서 선포되는 찬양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함께 모이는 날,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날, 주의 백성들이 흩어져 있다가 모두가 함께 주님을 기억하여 나의 창조주가 되시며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기로 결정되는 날에, 그날에는요, 오직 하나님만 찬송하기 위해서 초청받은 날인 거예요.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고 주님께 감사하며 아침과 밤에 베푸시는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주님을 선포하는 날, 이것이 안식일의 찬송에 대한 내용인 거죠. 주의 원수들은 결국 패망하게 될 것이지만 주님은 나의 뿔을 높이 드시며 우리를 번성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결실하게 하시며 풍족하게 하시고 청청이 빛나게 하실 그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주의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는 것, 안식일의 찬송시인 구십이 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안식이 있어요.
정말 전쟁 같은 삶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실 겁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께만 감사하며 하나님께만 송축하며 찬송하는 것, 이것을 우리의 삶의 시간표와 기준으로 삼아서 이 삶에서는 흔들리지 않고 주 앞에 설 때, 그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약속된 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구십이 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셨음을 기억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정해진 복되고 거룩한 날, 주님 앞에서 함께 예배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시고요. 어, 함께 자유롭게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